회장님은 수많은 관장님, 사범님과 일을 하며 지내셨을 텐데 동료와 트러블이 있을 때, 싸웠을 때, 기싸움을 할 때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실까요?
기싸움은요, 귀가 일단 커야겠죠. 기싸움을 한다는 건 이미 그 상대를 내 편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. 기싸움을 한다라는 건 나는 너와 다른 길을 가겠다라는 거예요. 기싸움을 한다라는 건 난 너보다 잘났다라는 거예요. 기싸움을 한다라는 건요, 내 말이 옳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기싸움이라는 건 바로 파워게임. 기의 싸움은요, 바로 네 생각보다 내가 옳다라는 걸 견주었을 때 생기는 거예요. 그 견주기보다는 오, 그러하군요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. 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그러하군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적이 안 생기고요. 결론은 너가 어땠을까 생각하는 순간 기싸움은 사라진다. 저도 그걸 못해가지고 아직도 부부싸움하고 있어요.